이천이십오 년도 한 달밖에 남지 않은 지금 남해안은 쭈꾸미가 풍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집어왕입니다. 서해 쭈꾸미 시즌이 끝나갈 때쯤 남해에서는 쭈꾸미 시즌이 시작됩니다. 하루하루 수온이 떨어지는 관계로 쭈꾸미 녀석들도 머릿속에 하나하나 알을 채우며 겨울철 별미로 자리 잡게 되는 겨울 쭈꾸미입니다. 산란을 앞둔 녀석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입질도 예민하고 잡기는 조금 까다롭지만 입속에서 오독오독 터지는 알쭈꾸미를 맛보신 분이라면 알쭈꾸미 낚시 포기할 수 없죠. 굉장히 예민한 녀석들이라 가지줄을 삼십 센티미터 이상씩 주고 낚시를 진행하다 보니 입질이 들어왔음에도 잘 느끼지 못하고 이렇게 버저가 울렸을 때 알아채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난 버저비터 했어.
저와 지인 둘 다 버저비터를 했네요. 낚시의 정답은 없지만 해가 뜨기 전에는 쭈꾸미볼, 즉 애자에는 반응이 별로 없었고 해가 뜨고 난 이후로부터 애자의 입질이 잘 들어왔습니다. 남해안으로 쭈꾸미 낚시를 가실 분들은 어, 애자는 해가 뜨고 난 이후로부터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느 지역이든 마찬가지겠지만 쭈꾸미는 해가 뜨고 수온이 오르면서 피딩이 찾아오게 되는데요. 이때 조류까지 적당한 속도로 잘 흘러간다면 바닥을 질질 끌어주면서 조금씩 액션을 취해주시면 쭈꾸미가 잘 달라붙을 겁니다.
다만 조류가 잘 가지 않고 낚시 자리가 불리할 때는 캐스팅해서 바닥을 끌어주는 dragging 방법을 활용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애자?
쭈꾸미 낚시는 단순히 무게감으로만 파악하지 마시고 내 채비가 뭔가 끈적한 액체 속에 담궈져 있다는 느낌이 들 때도 한 번씩 챔질을 해주시면 쭈꾸미가 잡혀있게 되는데요. 이렇게 내 채비가 평상시와 조금이라도 다르다면 챔질을 해주시는 게 쭈꾸미를 잘 잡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집어왕이 로드를 생각보다 과도하게 높이 드는 것 같지만 가지줄을 삼십 센티미터 이상 줬기 때문에 실제로 에기는 바닥에서 굴러다니고 있게 됩니다. 이렇게 가지줄을 길게 줬을 때는 한 번씩 로드를 높게 들어서 바닥에 닿아있는 에기의
그 여자 사람
잘 잡힌 거 봤어?
쭈꾸미 입질도 확인하셔야 합니다.
근데 어?
남해는 진주여자. 남해는 진주여자.
지금이라도 발견이?
어.
오징어 감은 놈 잘 잡힌다.
큰 차이 없는 것 같더라고.
어?
큰 차이 없는 것 같아.
그만 나와?
집어왕이 충전을 위해 카메라를 잠깐 끈 사이에 문어 한 마리를 랜딩하게 되었습니다. 키로가 넘는 큰 사이즈인데 요런 녀석들도 한 마리씩 나와주곤 합니다. 다른 분들은 쭈꾸미 낚시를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집어왕은 쭈꾸미는 요 챔질하는 맛이라고 생각합니다. 쭈꾸미가 달라붙었거나 쭈꾸미라고 의심될 때에는 자신감 있게 챔질을 해주세요. 남해에서 잡힌 쭈꾸미 녀석들은 서해에서 보기 힘든 굉장히 큰 사이즈 녀석들이 자주 출몰하곤 하는데요. 실제로 랜딩하다 보면 이게 갑오징어인지 쭈꾸미인지 하는 의심이 될 정도로 굉장히 사이즈가 좋습니다.
남해 주꾸미 낚시는 간헐적으로 피딩 타임이 찾아오게 되는데요. 해가 뜨는 일출 시간, 물이 센 날에는 정조 타임, 정오가 되어 바다 수온이 어느 정도 올랐을 때, 이 정도를 예로 들 수 있는데 요 시간에 집중해서 낚시를 진행한다면 많은 양의 쭈꾸미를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전남 고흥의 쭈꾸미 포인트는 굉장히 넓고 다양하지만 포인트의 수심은 이십 미터에서 삼십 미터를 훌쩍 넘어가는 곳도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랜딩하는 시간과 채비를 폴링하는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려서 많은 양의 쭈꾸미를 잡기는 조금 어렵지만 백수 정도 하신다면 하루 종일 느나느나한 기분이실 겁니다. 요즘은 선상낚시에 가보면 대부분 다 가지채비를 사용할 정도로 가지채비가 흔하지만 남해에서는 특히나 가지채비를 꼭 사용하셔야 훨씬 더 쭈꾸미 입질을 받아내기에 수월하실 겁니다. 집어왕도 이날 대부분 잡은 쭈꾸미가 가지채비에 달라붙었고 그 가지의 길이도 삼십 센티미터 이상 또는 사십 센티미터 정도였습니다. 이번에 잡은 쭈꾸미 역시 집어왕이 무게감보다는 채비가 뭔가 평상시와 다르다는 점을 인지하고 챔질을 했는데 쭈꾸미가 달라붙어 있었습니다. 이 역시 끝보기만으로는 쭈꾸미를 잡기 어려운 점입니다. 초리대만으로 보기 어렵지만 역시나 물컹물컹한 느낌으로 집어왕이 챔질을 했더니 쭈꾸미가 붙어 있었습니다.
그건 좀 자네.
손님들이 쭈꾸미를 잘 잡고 있으면 바다로 선장님은 이렇게 밖으로 나오셔서 춤도 한 번씩 춰주시는 팬서비스를 계속 해주실지 모르겠지만 해주신다고 합니다.
안 오.
쭈꾸미 사이즈도 정말 좋네요.
봐봐. 봐봐, 사줘줄게.
집어왕이 무표정으로 낚시를 하고 있지만 한번 흘릴 때마다 다섯 마리에서 여섯 마리씩 잡아내는 쭈꾸미 낚시는 정말 재밌습니다.
평균 사이즈도 워낙 훌륭해서 여느 서해 쭈꾸미 낚시보다 훨씬 더 재미가 더합니다.
저쪽 바닥 또 걸렸다.
이 녀석은 사이즈가 작네요.
터졌어?
아니, 터져.
다행이다.
아따, 진짜 섭섭하네.
극형이다.
아, 공기펌프 갖고 올 걸 애기들 거기 살려가게. 수평이네, 진짜.
촬영 당일에는 오전에 피딩 타임이 찾아왔다가 갑작스런 북서풍 영향으로 수온이 주춤할 때 쭈꾸미가 잘 안 나와 주었습니다. 그러다가 그 바람이 멈추고 수온이 다시 정상화가 된 뒤로 언제 그랬냐는 듯이 갑작스럽게 쭈꾸미가 나와 주었습니다. 이렇게 쭈꾸미는 갑작스런 피딩을 맞이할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낚시를 해주세요. 참고로 집어왕은 드랙을 다 잠그고 낚시하는데 순간적으로 챔질을 하기 때문에 드랙이 나가는 겁니다. 수심이 깊은 곳에서 챔질을 하실 때는 드랙을 잠궈놓고 챔질을 하셔야겠죠?
야, 구십 하나리야, 혼자. 와.
오늘도 바다가 내어준 만큼 정말 재밌고 즐겁게 낚시를 진행하였습니다. 서해안의 쭈꾸미와 다르게 남해안의 쭈꾸미 정말 매력있는 낚시입니다. 사이즈도 정말 좋고 한 마리 한 마리 잡을 때마다 희열을 느끼게 해주는 게 남해 쭈꾸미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번씩 찾아오는 이렇게 큰 문어, 갑오징어 녀석들도 선물 같은 기분입니다. 여러분 모두 남해안으로 쭈꾸미 잡으러 꼭 놀러오세요.
자, 비닐봉투는 앞쪽에다가 놔뒀습니다. 필요하신 분 가져다 쓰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집어왕은 오늘 쭈꾸미 백칠 수와 문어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물론 집어왕보다 더 많이 잡으신 분들도 계시죠. 집어왕은 <laughs> 낚시 실력은 미천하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은 저보다 훨씬 더 많은 쭈꾸미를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도 자주 못 올리는 집어왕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고흥에 오시면 우리 열심히 하는 바다루호 꼭 한번 타주세요. 감사합니다.